그,
인수분해가 되죠? 아, 그쵸. 그 부분 대답을 말했어요. 위에 게 인수분해가 돼요. 그쵸. 인수분해 하고 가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럼 얘가 인수분해를 해봤더니, 아, 어, 어, 어? 이엑스 플러스 y 맞아요?
네, 네,
맞아? 확실해?
네.
잠깐만. 이엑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플러스 y. 아, 이엑스 마이너스 y네요. 어, 큰일 날 뻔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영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기로 했죠? 두 가지로 나눠요. 첫 번째가 뭐예요?
X는 Y,
아, 이엑스가 y일 때. 그러니까 즉 y는 이엑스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첫 번째가 y는 이엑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첫 번째는 이미 사용한 거야. 이 위에 식 사용한 거야. 그러니까 굳이 표현을 하자면은 여기 첫 번째는 여기 위에서 이거랑 이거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돼요. 이렇게 두 개를 연립해주고 싶어요 라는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위에 거를 하나로 바꾼 거야. 오케이? 그래가지고 대입해가지고 푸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사엑스제곱은 칠이니까 x제곱은 일이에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x가 일이면은 x, y라고 쓰면은 x가 일이면은 y 값이 이 나와요. 오케이?
선생님, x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어. 아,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y가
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오케이? 아, 이렇게 쓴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어, 그게 맞아요. 이해 갑니까? 어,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랑 뭐의 연립이에요?
Y는 마이너스 x.
랑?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은 칠.
어, 이거의 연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y에다 마이너스 x를 대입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칠이니까 x제곱이 칠입니다 라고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x랑 y랑 봤을 때 x가 루트 칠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이해가 안 가요? 그럼 y 값은?
마이너스 루트 칠, 루트 칠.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뭐 풀어달라고 했을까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이요.
어, 최대값을 구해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x 플러스 y를 보시면요, 얘일 때는 영, 오케이? 얘일 때도 영, 아, 얘일 때는 삼, 저 아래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최대는 삼입니다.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갑니까? 오케이. 그 다음 또 질문.